오늘 정렬 세 가지를 배운다고 그랬죠? 그 중에 세 번째입니다. Bubble sort. Bubble은 뭐 사전 찾아보면 거품이죠. 실제로 이 bubble sort는 실제로 거품이 뽀글뽀글 하는 모양으로 정렬을 하게 되는데, 초창기 컴퓨터 책에 보면 bubble sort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뭐 지금 배워보시면 알겠지만 bubble sort는 성능이 아주 안 좋습니다. 앞에서 배웠던 선택 정렬이나 삽입 정렬에 비해서 성능이 아주 안 좋은데 왜 안 좋은지는 이제 알고리즘 보시면 알겠죠. 본 프로젝트는, 본절은 그 프로젝트 및 sort에 같이 들어 있습니다. Bubble sort.header 그 구현이 들어있고요. 이번 절은 버블 정렬 알고리즘과 그 구현, 그리고 버블 정렬의 과정과 분석, 이렇게 비슷한 형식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버블 정렬 알고리즘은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한데, 그 인접 요소의 비교 교환을 통해서 최대값을 제일 뒤로 보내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 인접 요소를 비교 교환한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아까 그 selection sort가 가장 작은 값을 제일 앞으로 끌어와서 정렬된 부분을 만든다 그랬죠. 그죠? 정렬되지 않은 부분에서 제일 작은 값을 뽑아서 정렬된 부분에 뒤에 딱 넣는다 이건데, bubble sort는 반대입니다. 정렬된 부분은 뒤쪽에 있고요. 즉 최대값 부분이 뒤에 있고, 앞쪽에서 이 두 요소를 계속 비교, 교환, 그 다음 두 요소를 비교, 교환, 그 다음 두 요소를 비교, 교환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정렬되지 않은 부분에서의 최대값을 이 최대값 앞쪽에다가 추가를 시켜준다는 얘기죠. 실제로 보면 여기 이제 RT가 정렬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뭐 두 번 과정을 거쳤겠죠. 정렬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게 정렬되지 않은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두 인접값을 비교 교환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먼저 이제 과정을 한번 보면 <coughs> 그 A와 G를 먼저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큰 놈을 이제 오른쪽에 놓는데 G가 크죠. 그래서 이제 교환을 실제로 안 하게 되고, G와 L을 비교하는데 L이 크죠. 그래서 L을 그대로 두고요. 그 다음에 L과 I를 비교하는데 I가 작네요. 그래서 이 I와 L의 값을 바꿉니다. 이렇게 바꾸고요. L과 O를 비교하는데 O가 크네요. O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H와 O를 비교하겠죠. 근데 O가 크네요. 그래서 H와 O 값을 바꿉니다. 서로 H, O 이렇게 바꾸고요. 그 다음에 O와 M 값을 비교하는데 이거 역시 바꿔야겠네, 두 개를요. 그렇죠? 그래서 M과 O로 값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바꿔지면 요까지가 정렬이 완료된 부분이 된다, 이런 얘기죠. 이런 식으로 sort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sort 알고리즘 보면 배열과 배열 크기를 인자를 받아서 정렬된 부분의 크기가 배열 크기보다 작을 동안에 j는 1부터 돌면서, 즉 여기부터 돌면서 이 전값과 즉 그 1부터 정렬된 부분의 크기, 그러니까 여기까지 도는 거죠. 이렇게 돌면서 배열 전값, 즉 이 값과 이 값 두 개를 비교해서, 그러니까 j-1과 배열 j 값을 비교해서 이 전값이 더 크다면 두 개를 교환합니다. 뭐 아니면 교환 안 하고요. 그렇게 해서 루프를 계속 돌면서 이게 이제 정렬된 부분의 크기가 다다르면 정렬된 부분의 크기를 하나 증가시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이 안에서의 최대값이 이쪽에 딱 붙게 되죠. 이런 알고리즘이 bubble sort다. 실제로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coughs> 아유, 글자가 잘못됐네요. Bubble sort demo 이렇게 고쳤습니다. 실제로 아까 어떻게 한다고 했죠? 예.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여기부터 시작해서 A와 L과 A가 후보가 됩니다. 두 개를 비교해서 큰 놈을 이제 오른쪽으로 보내는데 이게 크네요. 그러니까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L과 G를 비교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디 크죠? 예, L이 크네요. 그래서 L과 G를 바꿉니다. 이렇게 바꿉니다. 그리고 O와 L을 비교하는데 O와 L은 O가 더 크니까 그대로 여기 있고요. O와 R을 비교하는데 R이 더 크니까 그대로 있고요. I와 R을 비교하는데 얘는 R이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에 R과 T를 비교하는데 T가 더 크죠. 그대로 있고요. H와 T를 비교하는데 H가 더 작기 때문에 T가 뒤로 가게 되고요. T와 M을 비교하는데 역시 M이 더 작기 때문에 T가 뒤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M이 뒤로 오고 이 T는 이 전체에서 최대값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정렬된 부분이다. 이렇게 표시를 해둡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A와 G, 이렇게 비교를 하겠죠. G가 크죠. 그 다음에 G와 L, 예, G와 L 두 개 비교하는데 L이 더 크죠. L과 O를 비교했는데 O가 더 크죠. 그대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I가 O를 비교하는데 O가 더 크기 때문에 이 두 값을 교환하게 됩니다. 이렇게 O고요. O는 이렇게 가고요. I가 이렇게 들어오죠. O와 R을 비교하는데 R이 더 크죠. H와 R을 비교는 결과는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교환을 해라. 예, 교환을 했습니다. I와 M도 교환을 해야겠죠. 예. 교환해서 R이 최대값이 되죠. 그래서 이제 요 정렬되지 않은 부분에서 최대값이죠. 그래서 이렇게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역시 A와 G를 또 비교하겠죠. G가 크니까 넘어갑니다. L과 I 비교하는데 여기서 I와 L이 바뀌게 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교환하는 과정을 통해서 대충 순서가 맞춰지고 있으면 알 수 있죠. 예. L과 O를 비교하는데 O가 더 크죠. H, O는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대충 이렇게 sort가 앞쪽이 되고 있음을 볼 수 있죠. 예, O와 M은 O가 더 크기 때문에 O가 교환이 됩니다. 그래서 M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렬된 부분이 되죠. 또 이제 다시 들어갑니다. A와 G 비교하고 G와 I를 비교하고 그다음에 I와 L을 비교하고 H 비교하는데 H가 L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L을 이렇게 비교하고요. 교환하고요. 그리고 L, M, 네, M이 큰 것이 그대로 놔두게 되죠. 그래서 이 값이 역시 정렬된 세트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또 가죠. A와 G를 비교하고 G와 I를 비교하고 H가 있는데 H는 I보다 작기 때문에 역시 앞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L이 I와 L을 비교하는데 L은 최대값으로 이렇게 부분을 포함시키게 되죠. 그 다음에 A와 G 비교하는데 뭐 크기가 이쪽 크니까 그대로 두고 G와 H도 그대로 두고요. HI도 그대로 두게 되죠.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한 스텝에서 이미 그 정렬이 완료되어 있음을 그러니까 한 스텝에서 교환이 한 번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렇게 이미 정렬이 완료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나 형식적으로 이제 계속 써보면 이렇게 해서 이게 I가 포함되고, 그 다음에 또 비교해서 H가 정렬된 부분에 포함되고, G가 또 정렬된 부분에 포함되고, A가 정렬된 부분에 포함됨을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bubble sort는 이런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실제로 구현해 보도록 하죠. Bubble sort라는 함수 이름은 bubble sort고요. bubble sort.h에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알고리즘 옆에 써놨습니다. 예, 보시면 이제 i와 j 값이 있고 type t로 어떤 그 교환을 하기 위한 임시 변수를 두고요. I는 0부터 n-1까지 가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j는 1부터 j는 n-i까지 이렇게 두게 돼 있죠. 그러니까 i가 실제로 뭐냐면 정렬된 부분의 크기를 나타내고요. I는 정렬된 부분의 크기를 나타내고 j는 어디죠? 예, 그 인접 요소를 교환하게 될 그 오른쪽을 가리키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i가 0이면 정렬된 크기 0이니까 지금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라는 얘기고 j는 1부터 여기부터 이제 돌게 됩니다. n-i까지요. 그래서 이제 aj-1과 aj를 비교하죠. 즉 이 값과 이 값, 이 j를 여기 가리키는데 비교해서 aj- 그러니까 왼쪽 값이 오른쪽 거보다 크면 밑에서 보면 t 값을 받아서 이렇게 받아서 교환을 하게 되면 알 수 있는데 이 세 문장이 교환입니다. 교환이 상당히 길죠. 교환인데 이렇게 교환을 하게 된다. 이렇게 교환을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j가 또 그 다음에 증가하고요. For문을 증가하고 그 다음에 이 값과 이 값 두 값을 또 교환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죠. 교환하고 그 다음에 교환하고 이렇게 해서 한 스텝이 돌고 나면 i는 1이 되죠. i는 1이 된다는 얘기는 여기에 이제 최대값이 왔으니까 i가 뭐랬죠? 예, 정렬 대부분이 크게 됐죠. I가 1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j 루프는 1부터 어디까지 도냐면 n-i, 즉 n-1까지 돈다. 즉 여기서 여기까지만 돌게 된다. 왜냐하면 뒷부분은 정렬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증가되면 i는 2가 되니까 이만큼이 되고 j는 n-2까지, 즉 5라면 다섯, 3개까지만 돌죠. 예, 하나, 둘, 예, 한 번, 두 번만 이렇게 교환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게 된다. 것이죠. 그래서 이제 bubble sort의 과정을 보면 이 그림만 보고도 어떤 sort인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아까 선택 정렬은 앞쪽부터 이렇게 계속 이 정렬된 모양이 있었고, 삽입 정렬은 앞쪽부터 이렇게 정렬이 비슷하게 되어가는 모양이 이렇게 있었죠. 근데 이 bubble sort는 뒤쪽부터 정렬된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뭐 시험 문제에도 뭐 그림이 나오고 어떤 sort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뒤쪽부터 완전 정렬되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뒤쪽부터 되고 앞쪽은 조금씩 조금씩 정렬이 돼가는 모양이 보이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정렬이 돼가는 모양이 보이는데 여전히 이 부분은 산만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비효율의 원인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정렬이 되면 좋은데 이 부분이 산만한 형태로 계속 남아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정렬이 완료되는 모양이다. Bubble sort를 분석을 해보면요, 아주 비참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worst case 같은 경우에는 비교는 2분의 n, n-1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Worst case는 이제 거꾸로 된 배열인데요. 5, 4, 3, 2 이렇게 돼 있다면, 예, 이 비교는 베스트나 worst나 마찬가지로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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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를 해야 되니까 4번, 3번, 2번, 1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k를 돌리게 되는 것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교환은 마찬가지로 역순 배열 경우는 이렇게 한 번 교환, 이렇게 한 번 교환, 이렇게 한 번 교환, 이렇게 한 번 교환. 즉 교환도 n, n-1 나누기 이렇게 된다. 뭐 이런 걸 보면 뭐 삽입 정렬과 비슷하죠. 그리고 이제 best case 같은 경우는 교환은 없다. 그래서 결국 complexity는 ON 제곱이다. 그런데 실제로 이제 교환이 아까 봤지만 교환이 아까 보면요, 이렇게 세 개의 assignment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 개의. 여기 보면 세 개의 assignment로 이루어져 있죠. 굉장히 좀 비효율적입니다. 이런 게. 아까 뭐 삽입이나 삽입 교환도 보면 좀 이 한 개가 몇 개라고 딱 정확하게 말할 수 없지만 이렇게 밀어 밀어 밀어서 넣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선택도 이렇게 한 번 딱 교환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버블 정렬은 이렇게 세 번의 교환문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게 상당히 비효율을 만들게 되죠. 이런 이유로 해서 성능이 아주 안 좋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난수 배열 같은 경우는 32,000개 같은 경우는 15초 정도 걸리는데 아까 그 선택 정렬이 5538ms라고 비교해보면 성능이 아주 안 좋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역순 배열도 선택 정렬 같은 경우는 7150이었는데 18초 정도 걸리죠. 순차 배열도 이 정도 속도가 걸리고 있다. 그러나 ON 제곱이기 때문에 요게 두 배 증가할 때 요것도 4배 증가하는 이런 관계는 거의 비슷하다. 그죠? 이것도 4배 정도 증가하죠. 이것도 약 4배 정도 증가하죠. 이런 관계는 ON 제곱이기 때문에 성능이 이런 관계는 그대로 여전히 만족한다. 단지 이제 상수가 클 뿐이죠. 상수가 큰다는 것은 operation이 복잡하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이루어진다. Bubble sort는 뭐 그냥 뭐 이런 것이 있다. 그러나 실제로 사용되는 경우는 상당히 드뭅니다. 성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그런데 한 가지 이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개선인데 Bubble sort 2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이런 걸 하나 넣습니다. bool sorted라는 걸 넣었고요. 이게 이제 매번 스텝을 밟을 때마다 이렇게 매번 스텝을 밟을 때마다 sorted는 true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비교를 해서 실제로 교환이 들어가는 문장에서 false를 sort를 false를 만들어줍니다. 즉 뭐냐면 한 스텝에서 그 교환이 한 번도 안 일어난다면, sorted는 true로 되겠죠. 이게 false가 안 되니까요. 그러면 여기서 이 문장에서 sorted라면 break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즉 n이 다 i가 n-까지 다 안 돌더라도 중간에 빠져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즉 그 sorted flag를 이용해서 정렬이 완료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교환이 한 번도 발생하지 않는다면 정렬이 완료된 것이죠. 왜냐하면 교환이 발생한 조건이 인접 요소가 그러니까 이 작은 놈이 앞에 있느냐 작은 놈이 앞에 있느냐로 판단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이 교환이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작은 놈이 앞에 있다는 얘기죠. 항상 그러니까 요 전체에서 요만큼이 정렬된 부분이고요. 요 부분이 지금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작은 놈이 계속 앞에 있다 라고 보장이 된 거죠. sorted가 true로 되어 있다면. 그러면 이 부분은 더 이상 해볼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죠. 아까 그 제가 이까지 아까 진행했던 기억이 나죠. 여기까지 Bubble sort 아까 손으로 애니메이션 하면서 내가 이걸 색깔 칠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요까지 진행된 상태에서 이 다음 스텝에서 얘와 얘를 비교하고 그 다음에 교환할 게 없죠. 얘와 얘를 비교해서 교환할 게 없죠. 또 얘와 얘를 비교해서 교환할 게 없죠. 그러면 얘는 이미 sort가 완료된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브레이크로 더 이상 비교를 하지 않고 브레이크로 빠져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Bubble sort 2를 쓰게 되면 이미 sort된 배열에 대해서는 이미 sorting이 된 배열에 대해서는 그 교환은 0번이고 비교도 아주 비교도 n-1번으로 끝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insertion sort와 굉장히 유사한 성능을 낼 수도 있다. 그러나 bubble sort는 근본적으로 알고리즘은 이건 이제 뭐 편법이고요. 근본적인 알고리즘으로 보면 상당히 성능은 뭐 같은 O n제곱 complexity라도 상수치가 워낙 크기 때문에, 교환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교환이 아주 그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성능이 별로 좋지는 않다. 이렇게 bubble sort가 뭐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담이더라도 저도 그 주로 프로그래머를 뽑는 입장인데요. 뽑는 입장인데, 다른 뭐 저는 그 프로그램을 뽑는 데서 실력을 아주 우선시합니다만은 그 다른 개발팀장을 말을 들어보니까 그 전산과를 아무래도 선호를 한다더군요. 그 이유가 뭐냐 물었더니 적어도 bubble sort가 뭐 quick sort나 merge sort보다는 성능이 안 좋다라고 알고 있지 않느냐, 전산과 나온 사람들은. 이 말은 이제 전산과를 나왔으니까 알고리즘을 배웠고 그래서 이런 용어에 익숙하지 않느냐, 그런 기본 개념을. 실제로 bubble sort가 실생활에 쓰이지 않, 그 실제 프로그램 세계에서 쓰이지 않지만 그걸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차이가 크지 않느냐, 뭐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뭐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이고요. 그래서 이제 전산을 전공하지 않은 분들이라도 알고리즘 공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 다른 전산 전공자들은 이런 기초를 배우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뭐 어떤 통하는 용어가 있는데 전산을 전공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것을 배울 기회가 없었죠. 실제 실생활, 실제 프로그래밍에서도 쓰이지 않기 때문에 영원히 배울 기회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제가 하는 이 알고리즘 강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중요할 수 있다 라는 것이죠. 이렇게 bubble sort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